기름이 있지 이랬노. 안 그래?
쌀이에요 이게?
그래, 살이 이제 썩어갖고 사게가 썩어가 이제 이렇지. 기름 같으면 손이 번질번 물 뜨거워 한번 씻어볼게.
기름이 되게 오래된 거예요. 이 기름이 처음에는 저희 맨날 보잖아요.
에이, 아니 그게 아니고 기름 같으면은 덩어리가 된다니까.
빨아 빨아.
이봐, 물이 이 기름 어디 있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하수구입니다. 오늘은 제과점이네요. 빵집에 왔습니다. <laughs> 빵집 메인 배관이 막힌 것 같아요. 일단 전화 상담 내용으로는 그렇고요. 가서 카메라 검사해보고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해주세요. 확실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아니 가지 배관이면 왜 역류하는 거야?
근데 저희 여기도 막혀 있는데 저희가 물을 안 썼는데도 역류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게 이상해요. 지금 뭐 다시 확인 좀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내게 가지. 이거 지금 위에서 내려오는 가지, 옆집 가지. 나는 이게 옆집 가지로 보이는데 위에서 내려오는 건 아니거든.
옆집은 아예 물을 안 써요.
그러니까요. 거기 싱크대 막아놨더라고요.
네. 네.
이쪽 그건 이제 이쪽 싱크대고, 여기서 이쪽으로 나가다 보면 만나는 데가 하나 있어요. 관이 들어오는 데가 하나 있어요. 그쪽으로 물이 들어오면 이제 우리 가게 배관하고 그쪽에서 들어온 거하고 만나가지고 나가다가 거기서 막혀 있어요.
아,
자, 한번 보세요. 이거.
그게 떡이
이쪽으로 오셔서 해도 됩니다. 여기.
여기가 막혔는데,
여기도 막히고 저기도 막히고.
무엇이 잘 안 되는겨? 어? 골이 아파요.
네. <laughs> 지금 좀 이상 복잡해요.
어?
뭐가 복잡해요.
일로 호수가 일로 들어가나?
몰라요, 그거는. 그거는 방향을 찍어봐야 되는데, 건물주님의 소원, 배관의 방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일단 이 화장실, 여기 싱크대, 옆집 싱크대가 결국 만나. 생협 여기 화장실, 그게 만나서 같이 갈 건데, 화장실은 여기 아까 여기서 넣었던 데 있잖아요.
네. 네.
거기랑 바로 통해요, 화장실이. 아마 지금.
내한테 얘기를 해야 돼. 내가 알아야 된다니까.
네.
어.
그러니까
생협 사장님, 여기만 와봐. 아이고 무슨 일이야. 이거 말로 돈 들여갖고 그래 하는데 우리가 이게 집진 구조로 배선을 어떻게 깔았는가 이걸 몰라.
네.
그 우리가 들어야
저도 돈 받고 하는 일이라.
그렇지.
네, 돈은 사장님 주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도 들어야 된다 이 말이라.
돈은 안 주시고. <laughs>
왜? 배관이.
그 다음에 이 지금 화장실 바닥은 그 아까 여기서 들어갔던 메인 배관 있잖아요.
네.
거기랑 바로 꽂혀 있어요. 거기에 바로 꽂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메인 배관이에요. 화장실 들어가면 그 위에서 내려오는데 아래로 밖으로 나가는데 그 화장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지금 막힌 데는 어디냐? 화장실까지 가기 이전 저기 주방에서는 못 들어가면은 그 방향으로 갈 수가 없어요.
음, 음.
그 방향으로 갈 수가 없고 생협에서는 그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업을 생협에서 하는 거고, 거기 뚫으면 마무리 될 거예요.
야, 내 집에 왔어요. 야, 시원하게 한 잔 먹고 그래 하이소.
아, 아이고.
야,
아유,
네,
예, 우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들 내 따줄게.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 손이 그래서. 예, 예, 한 잔씩 먹고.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괜찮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시원하다.
시원하게 한 잔 먹고.
아, 네.
아이고,
아, 와, 정말 정말 갈증나는 타이밍이었는데, 와, 여기 옆집 사장님이 유기농 시켜주셨네요.
오늘 휴가라고 다들 가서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앉아가지고 반대해 보이소. 야, 아, 궁디 딱 피고 앉아서 지금부터 야, 딱 야무딱지 이거 들여다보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뭐 일단 내 집에 들어왔어요.
네.
우리 뭐 쇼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사장님, 저 일하러 가가지고 일하러 다니다가 최고의 대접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진짜로요?
<laughs> 네네.
에휴, 다들 뭐 조카들 같고 뭐 아들보다 조금 더 우리 딸 같고 사이도.
아, 감사합니다. 와, 이게 뭘까요?
어이구라, 한 뭉탱이 떨어지 나왔거든. 한 뭉탱이 떨어지 나갔다. 탕 하고 나갔거든.
사장님, 저희 쌀가루 쓰는데 그것 때문에 막히고 그런 거 문제 아니죠?
기름이 어찌 이랬노? 안 그래?
그럼 쌀이에요, 이게?
그래, 살이 이제 썩어갖고 사개가 썩어가 이제 이렇지. 기름 같으면 손이 번질번 물 뜨거워 내 한번 씻어볼게.
기름이 되게 오래된 거예요. 이 기름이 처음에는 저희 맨날 보잖아요.
에이,
색깔이 빨아.
아니 그게 아니고 기름 같으면은 덩어리가 된다니까. 이봐, 물이 이 기름 어디 있노?
아, 이거 언제 그러는 거야? 가끔 이렇게 말이 아예 안 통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